안녕하세요. 꿈꾸는 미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징어 게임 드라마 속 명함을 응용한 봉투가 있는 오징어 게임 카드를 도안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내용을 적어 문에 끼워 전달하거나 직접 주면 아이들이 재미있어 하더라고요. 가위질, 접기, 풀칠만 하면 아주 간단하게 끝낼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함께 만들어 보세요. 그럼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완성 도안과 색칠 도안 중 원하는 것으로 선택해 주세요. 에이포 용지에 프린트한 도안과 서류 봉투에 프린트한 도안 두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집에 있는 서류 봉투를 재활용했어요. 접힌 자국이 보이죠? 서류 봉투에 프린트한 도안부터 잘라볼게요. 카드를 자를 건데요. 흰색 동그라미 부분을 접은 뒤 자르면 앞뒤 모두 동일한 모양으로 자를 수 있습니다. 카드를 잘라볼게요. 카드 만들기 하나가 벌써 끝났어요. 두 번째 카드는 자를 이용해서 칼등으로 접을 부분을 그어준 뒤 접어주면 더 깔끔하게 접힙니다. 편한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동그라미 카드부터 잘라줄게요. 동그라미 카드 하나가 완성되었어요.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잘라줍니다. 가위질이 모두 끝났으면 봉투를 접어줄게요. 빨간색 선 부분을 접어줄게요. 모두 접은 뒤 봉투 모양이 되도록 풀칠을 해줄게요. 봉투 만들기가 완성되었어요. 이곳에 넣어주면 되겠죠? 나머지 하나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봉투와 카드 모두 완성되었으면 원하는 내용을 카드에 써볼게요. 앞면, 뒷면 모두 있으니 세워서 장식용으로 보관해도 정말 귀여워요. 봉투에 넣어볼게요. 이렇게 동그라미, 세모, 네모 각각의 카드를 따로따로 넣어도 되겠죠? 초대장이나 편지, 다양한 내용으로 누군가에게 선물해보세요. 재미있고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 도안도 있으니 함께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